조동, 조동사라는 것은 동사 앞에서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를 말합니다. 어떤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을 조수라고 그러죠. 도와줄 조, 조동사. 첫 번째는 will이 나오는데 뭐뭐 할 예정이다, 미래의 뜻이에요. 그리고 be going to랑 바꿔 쓸 수 있습니다. He goes to school. 그는 간다 학교에, 이런 문장이 있어요. 그는 학교에 갈 예정이다 라고 하면은 이 go 가단데 삼 인칭 단수니까 o로 끝나서 es를 붙인 거죠. 그래서 요 일반 동사 앞에다가 will을 써주고 그 뒤에는 동사의 원형이 옵니다. goes가 아니라 go가 오는 거죠. 원형. Will은 be going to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 be동사는 is니까 is going to 이렇게 바꿔 쓰고 그 다음에 go to school은 그대로 내려오면 됩니다. He's going to go to school 하면은 그 남자는 학교에 갈 예정이다. 그런데 미국 구어에서는 going to를 gonna, gonna 라고 해요. 그래서 he's gonna go to school 하면은 그 남자는 학교에 갈 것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He's going to school 이라는 문장도 있어요. 이때는 비동사 플러스 ing는 이거는 현재 진행형이에요. 현재 진행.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뜻이에요. 그 남자는 가고 있는 중이다, 학교에. 그래서 어떻게 구별하느냐, 위에 문장하고 아래 문장하고. Will을 뜻은 be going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와요. 그러면은 뭐뭐 할 예정이다라는 뜻이고 be going to 다음에 명사가 오면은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뜻이에요. 부정문일 때는 비동사와 마찬가지로 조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면 돼서 그래서 he will not go to school. will not이 줄어서 won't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의문문도 마찬가지로 will이 앞으로 나와요. 그래서 will you return this book to him 하면은 너 어, 되돌려 줄래? 이 책을 그 남자에게 갖다 줄 수 있니? 뭐 이런 얘기죠. 할 수 있으면은 yes, I will. 응, 나 그럴게. you로 물었으니까 I로 대답하고 못하겠으면은 no, I won't. 나 못할 것 같은데 뭐 이런 뜻이죠. 그 다음 조동사 may가 나옵니다. may 뜻은 두 가지예요. 뭐뭐 해도 좋다 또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You may use my car 하면은 너는 뭐뭐 해도 좋아, 사용해도 좋아 내 차를, 이런 뜻이죠. 이럴 때는 can하고 바꿔 쓸 수 있습니다. You can use my car. 너는 사용할 수 있다 내 차를, 이런 뜻이죠. He may be rich. 이때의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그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부자일지도 모른다. 원래는 그는 부자다 하면은 he is rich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는 부자일지도 모른다라고 하려면은 이 비동사 is 앞에다가 may를 써주고 그 뒤에는 동사의 원형이 온다 그랬죠. 그래서 be동사로 그냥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he may be rich. 그는 부자일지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부정문으로는 조동사는 항상 비동사와 마찬가지로 그 뒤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돼요. He may not be rich. 그 남자는 부자가 아닐지도 모른다. 그리고 의문문에서도 may가 may 먼저 나옵니다. 그 다음에 May I see your passport? 어디서 많이 들어본 문장이죠. May I see your passport? 공항에서 어, 내가 봐도 좋습니까? 당신의 여권을, 이런 얘기죠. Yes, I로 물었으니까 you may. 아, 네, 좋아요. 이런 얘기죠. No, you may not. 그럴 수 없는데요. 라고 하면은 공항에 통과할 수가 없는 거죠. 세 번째로 조동사 can이 있습니다. can의 뜻은 할 수 있다. 뭐랑 바꿔 쓸 수 있느냐면은 be able to 랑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뜻, 뭐뭐 해도 좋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May랑 바꿔 써도 된다고 앞에 한번 나왔죠. I can speak English. 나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can은 be able to랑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으니까 I 다음에 be동사는 am이니까 I am able to랑 바꾸고 그 다음에 speak English, speak English는 그대로 쓰면 됩니다. You can leave now. 너는 할 수 있다. 떠나도 좋아 지금. 너는 지금 가도 좋아 이런 얘기죠. 이럴 때 뭐뭐 해도 좋다 일 때는 may랑 바꿔 써도 됩니다. 부정문은 비동사와 마찬가지로 뒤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I cannot 또는 cannot, can't speak English. 나 영어를 말할 수 없어. 나 영어 못해. 이런 얘기죠. 의문문은 can이 맨 앞에 와서 Can you remember my name? 너 기억할 수 있어? 내 이름? 이런 얘기죠. 할 수 있으면 yes I can. 응, 나 기억할 수 있어. Your name is 보바. 또는 no I can't. 어, 나 기억 못해. 그리고 참고로 he cannot be an이 빠졌네요. An American. 어, 그는 미, 어, 할 수가 없어, 될 수가 없어, 미국인이 될 수가 없어. 이런 뜻이 아니라 뭐뭐 일 리가 없다 이 뜻이에요. 그 남자는 미국인 일 리가 없다 이런 얘기죠. 영어를 그렇게 못하는데 그는 미국인 일 리가 없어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운 것은 조동사 will하고 그 다음에 may를 배웠습니다. Will은 뭐뭐 할 예정이다. 그 다음에 may는 뭐뭐 해도 좋다, 뭐뭐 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지금 배운 can, 할 수 있다, 해도 좋다 배웠습니다.